안녕하세요. 탄탄하게 핵심만 알려드린 영어선생님 탄핵쌤입니다. 대학교 다닐 때 네덜란드에서 교환학생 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의 이제 다른 유럽에서 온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이제 독일에서 온 친구, 스웨덴, 프랑스에서 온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 모두 다 그래머인유즈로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영어 공부를 했다고 얘기를 해줘서 그 친구들 추천 덕분에 영어 공부를 그래머인유즈로 하게 됐는데 정말로 크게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4년 전에 했었던 어떤 그런 영어 공부 관련된 경험들을 조금 나눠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머인유즈로 영어 강의를 naver Blog에서 처음 하게 되었고요. 2년 정도 블로그에서 활동하다가 이제는 유튜브 영상 강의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머인유즈 강의를 촬영한 게 아직 정말 서투른데 사실 지금 카메라 보면서 혼자 말하는 것도 너무 어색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앞으로 기초 영어 학습하시는 분들이 더욱 즐겁게 영어 공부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초 영어 학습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앞으로 영어 공부가 중심이 되는 채널이 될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뭐 지금처럼 야외에서도 좀 촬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세운상가고요. 재밌는 영상 강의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핵쌤이었고요. 채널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근데 미모지랑 저랑 닮았나요? 닮았나요?